대병악 입구는 저쪽인데 코스로 봤을 때는 소병악 쪽으로 먼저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먼저 가고 있습니다. 입구가 이쪽으로 해서 소병악, 대병악 이렇게 오도록 하는 코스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뭔가 키우는 목장 같습니다. 오늘은 눈이 안 왔는데 발자국을 보면 오늘 발자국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 입구 쪽에는 오늘 밟은 발자국으로 보이는 것들이 보였는데 여기는 어제 다녀간 사람 발자국 같습니다. 대병악에서 내려오는 길, 오늘은 갔다가 들려서 다시 와서 이쪽으로 해서 아까 주차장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능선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정상은 저쯤에 산불감시 초소 있는 쪽, 저쪽인 것 같습니다. 다 왔습니다. 나가는 길 정상 들렸다가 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왔습니다. 대병악. 이쪽에 한라산은 아직 눈에 쌓여 있습니다. 구름에도 가려져 있고 내일이나 모레쯤 맑은 날이 있을 것 같은데 그때는 좀 보일 것 같습니다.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아까 여기 올라오기 전에 나가는 길은 다른 쪽으로 나가는 길 같습니다. 대병악 쪽으로 가려면 여기 초소를 지나쳐서 이렇게 여기로 가야 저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좁고 가파르다고 하니까 조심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는 계단, 그리고 이쪽은 햇빛이 들어오는 데라서 그런지 눈이 녹아서 내려갈 만합니다. 여기 눈이 많이 쌓였으면 위험한 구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이 길로 소병악을 나왔는데요. 여기 아까 입구, 그러고 보면 아까 이정표가 있던 곳이 더 가서 도는 게 아니고 원래 계획은 일로 가서 소병악 올라갔다가 일로 내려가서 일로 가려고 하는 거였는데 뭐 크게 차이 없으니까 그냥 이쪽으로 해서 대병악 쪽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정표까지 왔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코스를 이쪽으로 가서 완만하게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저기 아까 내려오는 길이 계단이 엄청 많았고 미끄러워서 올라가는 길 쪽으로는 비추천합니다. 이쪽이 훨씬 낫습니다. 저는 대병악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대병악 올라가는 길 역시 계단입니다.
정상 능선으로 온 것 같습니다. 탐방로 방금 온 길, 그리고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여기를 막아야 되는지 중국에서 반대편 길로 가야 되는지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라산, 단산, 산방산, 저 멀리 군산도 있을 텐데 구름이 많아서 보이지 않습니다. 날씨가 맑으면 참 좋을 텐데 벤치에 잠깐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반대쪽 길은 없고 좀 전에 왔던 나가는 길, 일로 나가면 주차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역시 계단 끝이 없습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돌아서 조금만 가면 주차장이 나올 것 같습니다. 대병악 하산 완료. 소병악과 대병악을 모두 한 번에 올라갔다 왔고요. 내려오는 길은 지금 이 길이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오, 저기 노루인지 사슴인지 모르겠는데 내 목소리를 듣고 지금 절로 뛰어서 도망갔습니다. 쳐다보고 있네요. 아무튼 하산 완료. 아, 나무숲이 멋있네요. 입구로 막 들어왔습니다.
여기 마보기 오름에서 영아리 오름까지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주차장으로 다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좀 일정이 깁니다. 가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근데 거기 습지나 풍광이 멋있다고 해서 이쪽에서 바로 가볼 생각입니다. 험난한 길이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금 전까지 사람의 발자국이 선명했는데 점점 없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노루나 뭐 그런 발자국 같은데 사람 발자국, 그래도 여기 눈을 쓸고 온 자국이 있어서 일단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길잡이 띠를 좀 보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안되면 네이버 맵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습니다.
역시 동물은 따라가면 안 됩니다. 이쪽은 완전히 다른 방향이고요. 네이버 지도 봐서는 방향은 저쪽입니다. 가다가 저쪽 편으로 빠지는 길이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렵네요. 리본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습니다. 5분 정도 지금 다시 돌아왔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네이버 맵을 보고 보이지 않는 길을 뚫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 지나간 발자국이 없습니다. 그럼 성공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아까 일로 갔었는데 가장 유력한 길은 이쪽으로 좀 보입니다. 방향도 이쪽이 맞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물론 여기 노룬지 사슴인지 얘를 따라가는 건 아닙니다. 방향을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완전 말도 안 되는 없는 길을 만들어서 가고 있습니다. 가는 건 어떻게든 가겠는데 다시 올 때 어떻게 올지 난감합니다. 그쪽에서는 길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안 되면 또 발자국 따라와야죠. 계속 가보겠습니다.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 가시덩굴이 너무 많아서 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다 헤치고 가기에는 장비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마보기로 가서 길을 찾으면 용아리로 가고, 아니면 차를 타고 용아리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힘드네요. 일단 마보기 쪽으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기가 빠른 남자 견이었습니다. 30분 만에 그쪽으로 가는 건 포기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길이 안 보이면 그대로 차 쪽으로 가서 영아리 오름으로 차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30분 동안 힘들었습니다.
이쪽에서 왔는데 나 말고도 누군가 길을 찾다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발자국이 났는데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 나는 마보기 오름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조금 전에 거기가 사람들이 왔다가 잘못해서 나간 게 아니고 그쪽으로 사람이 나왔습니다. 발자국이 이쪽 편으로 마보기 오름 쪽으로 나온 발자국이 있어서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왠지 길인 것 같습니다. 고! 이렇게 앙증맞은 띠는 처음 봅니다. 산악회 이름도 없고 그냥 리본 끈이네요. 이거 선물 포장할 때 쓰던 리본 같은데요. 계속 갑니다. 발자국 잘 따라왔고요. 여기 리본 있습니다. 아까 저쪽에서 헤맸던 것 같은데 뭐 1시간 정도 더 헤매면 이쪽으로 올 수 있었겠지만 결정적으로 가시나무 덩굴을 피하다가 어디선가 물병 하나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지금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갈까 하다가 길을 찾는 바람에 이쪽으로 오게 됐는데 그래도 온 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동네는 햇빛이 비치네요. 여기는 눈이 올라갑니다. 가보겠습니다. 여전히 이쪽도 녹록치 않은 길입니다. 나무 사이로 피해서 가는 길입니다. 근데 다시 일로 와야 되는데 일단 가겠습니다. 돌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곳에다가 담을 쌓았을까요? 목장하려고 그렇게 만들었다고 해도 엄청난데요?
여기가 습지인 것 같습니다. 지도에 있었던. 아, 그러네요. 저기는 혹시 모르니 내려가지 않겠습니다. 누군가 내려간 것 같은데. 아, 지금까지 발자국이 여기 습지에 오려고 오셨던 분들 발자국 같습니다. 더 이상은 발자국이 없고요. 아, 이쪽 길인 것 같은데 지도 확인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습지에서 올라왔는데 등산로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습지를 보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지나간 흔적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갔었는데 길 없습니다. 왔다 갔다 해본 데도 없어서 다시 왔더니 약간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서 이건 제 발자국이고요. 올라가서 확인하고 다시 내려와서 찍은 겁니다. 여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길잡이 끝. 죽천? 샘천자 대나무죽 감사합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또 파헤쳐가고 있는데 길도 못 찾고 있습니다. 아까 분명히 리본 있는 데에서 왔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어떻게 찾아가죠? 일단 봉우리는 보이니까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결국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길도 못 찾고 시간도 지금 3시 반쯤 됐는데 더 헤맸다가는 아예 아무것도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왔던 길을 잘 찾아 돌아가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아리 오름으로 가는 길은 15분 만에 포기하고 여기서 초코바를 먹고 이제 차로 다시 돌아갑니다. 마보기 오름 쪽으로 해서 넘어가야 됩니다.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마보기 오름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저 앞에 마보기 오름.
저까지 가서 넘어서 내려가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아까 갈라진 곳 잘못 갔다가 30분 헤매고 다시 왔던 곳이고요. 지금 습지 행기소 갔다 온 길입니다. 지금 다시 마보기로 올라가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마보기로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햇빛이 멋지게 구름 사이로 내리쬐고 있네요. 멋있습니다. 아직 해가 저기 있으니까 영아리 오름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산불 감시 초소가 있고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름이 좀 책에 있는 거하고 달라서 한참 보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왼쪽인 것 같습니다. 이런 도로를 꽤 많이 올라와야 됩니다. 드디어 영아리 입구 왔습니다. 근데 사람이 갔던 자국이 없네요. 어쨌든 빠르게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갈림길이 있는데 내가 여기서 올라왔고 이쪽으로 가면 정상, 이쪽으로 가면 북봉이라고 있답니다. 근데 거기가 이어져 있긴 한데 습지로 내려갔다가 아까 마보기 오름에서 갔던 습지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는 안 하고 정상만 갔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힘이 드네요. 여기도 사람이 안 다니던 길이라 눈이 푹푹 파묻혀서 걷기가 힘듭니다. 일단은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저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까지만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저쪽이 북봉인 것 같고요. 드디어 한라산이 아까보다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온 지 일주일 됐는데 오늘 날씨가 제일 좋습니다. 좀 쉬었다가 던킨도넛 하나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쪽 여기 영아리 오름에서 습지 쪽으로 내려가는 건 아마 저쪽인 것 같습니다. 저기 리본, 노란 리본 달려있는 쪽으로 해서 내려가서 아까 마보기 오름에서 갔던 습지 들렸다가 저쪽으로 다시 올라오는, 이렇게 하산하는 코스인데 도저히 못합니다. 오늘은 내려가겠습니다. 던킨도너츠 다 먹었습니다. 이제 빠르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고 멋있게 풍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갈림길입니다. 여기 방금 정상 갔다 오는 길이고 이쪽이 북봉 가는 길, 그리고 여기로 내려가겠습니다. 등산로에서는 나왔습니다. 이제 절로 가면 안 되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아까 주차해 놓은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 왠지 비켜주지 않을 것 같은데요. 천천히 피해가겠습니다. 계속 비켜주지 않고 있습니다. 왠지 인사하는 걸까요?